대신 맞대일 치면 오든이 이겨. 무조건 이겨.
일 대일?
선빵 맞고도 맞대일 치면 이겨.
오드니?
어. 대신 상대가 좀 못 써야 돼.
줌속도 이거 너무 느려가지고 상대가 줌 쏘고 머리 따다닥 하면 오든 죽을 것 같은데. 뭐야 이거? 누가 찍었어?
내가 처리하지.
어, 분대장도 아닌데 찍었어. 분대장 어떻게 생각해?
분대장? 분대장이 힐스 가고 싶은데?
아 그래? 그럼 나도 힐 갈래. 야야 내려왔다.
아, 아, 한번 믿어줘.
아니야, 내, 내려주자. 댐 근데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.
한국인의 정이란 게 있지.
쟤 밀베로 꺾는 건 뭐야? 뭐야 이 사람?
아, 저런.
이 사람 뭐지?
오케이. 저 밀배 가자.
아니 이 사람 같이 할 생각이 있는 건가? 밀베 너무 늦었는데?
오케이. 팀게임인데.
사람이 없었나 보네.
주 목표는 모든 적을 제거하는 것이다.
있으면 내 따다님. 뭐야 이거? 왔다. 도망가는데? 아 뭐 하자는 거야. 아니 아 잠깐만 타임 잡았네. 자, 여기서 파밍하면 되겠다. 샷건밖에 없는 게 좀 불만이긴 한데.
밴들은 내가 잡는다.
어그로 좀 제발. 사람 냄새 난다.
이쪽이다, 이동.
사람 냄새 난다. 다 털려있다.
저기 있는 것 같다.
내가 있는데?
자, 이쪽으로 간다. 마지막 요청은 무시해.
어, 구라핑. 아.
적이 공격한다.
어디 갔어?
아, 방벽 깨졌는데.
잠깐만.
네이스. 빨리 꺼져. 살려줘. 템 내 거니까.
아, 얌얌얌얌얌.
아, 아무것도 안 하고 밥만 먹어.
엠피파이브 뭐야? 야, 이거 총알 남는다.
여기 중구경탄이다.
아무것도 안 하다니. 아, 일 킬하고 왔는데.
아,
아, 거한 거 했지.
하나 더 있었잖아, 근데.
확킬 아니야?
아니, 걔네 말고.
몰라. 아, 걔 브라그 이겨서 떨어진 거 아니냐? 뭐야? 어? 야야야야. 낙하산 소리 아닌가? 바람 소리가 왜 났지?
펄락거리는 소리 맞아?
리얼 낙하산 소리인데 모르겠어. 눈을 못 봤으니까 패스. 헬기 타고 여행을 떠나자. 아,
템 안 사고?
돈이 없는데. 아, 이거 헬기 실력 믿어도 되나?
어, 저기 있네. 아, 저기 있었네.
사람 있어?
어, 하나 있었어.
어우, 시원하겠다. 뭐야. 아, 누가 시비 걸어.
아, 맞고 못 사는 애?
아, 내 운전병 아니라 참는다. 아, 진짜 저기요.
아, 저런, 씨.
아, 진짜 이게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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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한 대 맞았어.
아씨, 맞고 다녀.
아, 아, 잡고 싶어. 아, 아.
내 길 알고 가는 거 맞지?
어, 어디 가는 거지, 근데? 지역 밖에 가나? 뭐 하는 거지?
야, 마실 나가다가 알피지 먹겠네.
여길 왜 가지?
아니, 대체 왜? 야, 사람 있다. 사람 있어.
있으면 thank you. 나 내린다.
뭐, 안 집사야?
직사는 아니야. 친구 있는 것 같은데. 아, 야, 진짜 필, 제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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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저거 잡아야지. 저건 잡아야지. 저건 잡아야지. 나 살릴 수 있냐? 아, 나 근데 여기 너무 호흡벌판인데. 한, 한 명 살아있거든?
아, 이런 데서 죽었어.
아, 확, 잠깐만. 저 그래픽. 아, 그래픽 오류구나.
어디 있는데?
몰라, 몰라. I don't know.
아, 구라핑.
잘못 봤어요. 아, 이 총 뭐야?
내가 소중한
또 어디가?
내가 벌지. 내가 소중한
아, 우리 비행기 한 대씩 타자. 아, 헬기 한 대씩 타자. 아우, 야, 야, 야. 아니, 거길 왜 가는 거야? 야, 야, 가자. 그냥 딴 데로. 아, 누가 나 쏴. 어? 어, 이거 좋은데? 어, 어, 좋은데? 내 아랜데?
아, 헬기 자리 뭐, 뭐심?
아, 아. 너네 헬기 맞아봤어? 누구야? 헬기 맞아봤냐고. 아, 집 들어갔네. 아.
집 이 층.
아, 얘네 숨 못 쉬, 숨 안 쉰다. 아, 숨 쉬네. 아, 아, 떨어졌다.
아, 뜨거워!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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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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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렀어.
잘못하겠어.
엄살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야, 냉혈 들었었나?
어?
냉혈 들, 그 유령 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.
먹자, 모르면. 우리한테 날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. 우리 키트 사자. 돈 왜 이렇게 많아?
원 키트? 아, 발 키트. 응. 이거 맞아?
어, 맞아, 맞아. 야, 저 뭐 버렸어. 저 아이템 버렸어. 뭐 먹어. 너 아이템 있어?
뭘 먹어? 다 있어. 아, 잠깐만. 야, 무인 정찰기. 아, 뭐야, 공습 아니야. 공습, 공습.
아, 나 내가 운전, 내가 운전. 내가 운전.
공습, 공습, 공습.
공주 필요 없어. 내가 운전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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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가 운전. 나 확산탄 있어. 저 에, 에, 저 에방.
아저씨 술 취했어요? 아니. 아저씨?
<laughs>
아, 이 아저씨 이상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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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응?
아, 이 아저씨 이상한데요.
뭐 어때? 저 왜 찍었어?
저기 점령, 점령했어. 점령 들어갔어, 누구. 저기 사람. 둘.
아. 아, 불쌍해. 사기 자리네. <coughs>
하나 더 있지 않냐?
잡았어.
이건.
잡았어. <coughs> 아, 아 코로나.
아, 랜선 감염.
아, 물 마셔야겠다.
적 차량이다.
아, 잠깐만요. 아, 나 물 좀 마시자.
오, 나이스.
와우.
내 거였네? 오, 꿀.
아, 여기서 꿀 빠네.
이건 못 참지.
너 못 올라와요, 아저씨.
어? 안 올라갈 거야.
아.
가스가 가까워진다. 새 안전 지역으로 가라.
다음 자기장 말면 이거 무조건 일 등인데. <clears throat> 오늘은 건물 위에 사람이 없냐. 니네 다 나와야 돼. 니네 다 나와야 된다고. 혼자 죽으면 안 돼. 참고로 외곽이라.
아, 죽, 죽을, 수- 죽을 수도 있지.
야, 시체 먹었는데 돈은 왜 그거밖에 없어.
시체에 돈이 없더라.
어, 이거 근데 너무, 이거 엄폐물도 없네.
자, 이쪽으로 간다. 적을 포착했다.
발견했는데 일로 올 것 같진 않은데?
야, 이게 스나이퍼지. 스나 자리.
아, 엄폐물이 없어. 야, 여기 무장의자 하나만 떨, 떨어뜨려줘라. 엄폐 좀 하자.
뭐라고?
아, 자기장 오고 있는 거 맞아? 왜 사람들이 안 오냐? 이미 왔나?
여기 한번 켜봐.
아니야, 아니야, 끼지 마. 아끼자.
아니, 이미 켰어. 늦었어.
좋아, 이동해. 마지막 요청은 무시해. 포착했다.
생각보다 많네. 자, 저기도 스나다.
어, 뭐야.
이게 스나이퍼지.
가스 접근 중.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.
야, 앞쪽에 찍혔었는데?
일단 두 마리 잡았어.
있네, 오른쪽에.
오른쪽이 어디야? 가야 된다.
어, 에스이. 저 얘기 태고 감. 나 여기 상점 들린 애들 쓸고 갈 테니까.
태워줄게. 야, 사람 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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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사람 있어.
사람 있어.
상황이 좋지 않다.
어디 갔어?
저기.
아, 누가 쏴준다.
이쪽으로 간다.
간다.
취소다. 무시해. 저기 있는 것 같다.
아, 천천히 쏠걸. 아, 살았네.
내가 조준을
아, 어디 가지? 어디야? 픽 좀 찍어줘.
가야돼, 가야돼. 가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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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돼. 가야돼!
아, 팀원 버리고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?
아, 이거 총열 바꾸더니 야, 이거 너무 그게 안 좋네. 정확, 정확도가 정확도가 그렇게 안 좋네. 야, 사람 위치 알려주면 다 잡아줄게.
저기 일단 하나 있고, 여기도 하나 있고.
저기 있는 것 같다.
여기 사람 있다고?
응.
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.
확실해?
적을 포착했다.
응. 이제 몰라.
가자. 방금 거 취소하지. 방금 거 취소하지.
권총 들고 있는데? 올라오세요.
열 명, 열 명.
오케이. 올라오세요.
상황이 좋지 않다.
사람.
놈들을 발견했다.
나 한 대씩 맞춰놨어.
제 옆에 한 명이래.
응?
제 옆에 한 명 있대.
아, 진짜네? 아. 어, 야, 언덕 먹히겠다. 아, 잠깐만. 왜 에이알 안 들어? 아, 아 에이알 왜 안 들어?
열 명 남았다. 거의 다 됐어.
아, 에반데. 천천히 해봐. 저기 살릴 수 있거든. 천천히.
여기 모두.
멀리.
와, 아, 밑에서 사람이었잖아.
까비.
십 위 안에 들었고.
안 돼.
<clears throat> 몇 명인지 안 알려줬어.
안 돼. 총이 안 들렸어.
아, 우리 팀 브리핑 안 들었어.
아, 일 등인데 까비.
쟤, 쟤 한 명 커트 해줬는데.